충성 헌신상 이름 오영호 목사, 귀환한 한결같은 사랑과 희생으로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했음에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. 주 2024년 1월 26일 주님 의 교회 담임 이민아 전도사.
주님이 드리는 것입니다.
박수, 서로 악수 좀 하시고 악수 좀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
고생 많으시니까 이건 안 하겠습니다.
자, 두 번째로 우리 또 감사장 우리 이한나 사모님 오셨습니까? 이한나 사모, 귀한 한결같은 사랑과 희생으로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했음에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. 주 2024년 1월 26일 주님의 교회 담임 이민아 전도사. 박수! 자, 박수 한번 악수하시고요.
주님이 드리시는 것입니다.
내용이 짧아서 제가 계속 봉독합니다. 세 번째 감사장 우리 조현 장로님. 아, 생각 못했죠? 네, 나오세요. 네, 이 상은 아마 이게 천국에 가도 생각지 못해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감사장 충성 헌신상 조현 장로, 귀한한 한결같은 사랑과 희생으로 주님의 길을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했음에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. 주 2024년 1월 26일 주님의 교회 담임 이민아 전도사. 박수! 악수! 앞에 보시고 악수. 그리고 가지 마시고요. 가지 마시고 또 이제 인사의 말씀이 있겠습니다. 우리 주님의 교회 담임 목사 이민아 전도사님, 또 대표 우리 조현 장로님.